성경은 한 사람의 단순한 인생 성공 스토리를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삶의 굴곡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속사의 손길이 드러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의 이야기가 바로 그 대표적인 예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아시는 것처럼 요셉은 17살의 나이에 형들의 시기와 미움을 받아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13년 동안 억울한 누명과 고난을 겪으며 감옥에 갇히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은 고난으로 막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자 요셉은 바로의 꿈을 해석하는 일을 해 애굽의 총리로 세워졌던 것을 기억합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여진다면 어찌 보면 이 모든 일들이 기적과 반전의 연속이라 할 수 있겠지만, 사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오랫동안 준비하고 계획하시고 성취하셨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읽은 우리 본문은 요셉의 인생이 전환점을 지나 이제 열매를 맺는 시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된 나이가 30이었다는 사실을 보여주며, 또 풍년의 때 애굽 전역의 양식을 거두어 창고에 가득 쌓았던 일을 보며, 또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에 얻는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인물의 성공담을 담는 것이 아닌 고난을 지나 믿음으로 살아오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렇게 은혜를 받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교훈이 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46절에 보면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 나이 살 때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성경에서 이 30세는 결코 우연의 숫자가 아닙니다. 히브리 사회에서는 30세는 성숙과 책임을 감당할 나이로 표현합니다. 레위인들이 성막 봉사를 시작하는 나이가 30세였고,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즉위한 나이도 30세였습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했을 때 나이가 바로 30세였습니다. 요셉 역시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가장 적절한 시점에 애굽의 총리로 세우셨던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요셉이 걸어왔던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형들의 미움을 받아 노예로 팔려갔었고, 또 보디발의 아내의 거짓말로 인하여 억울하게 감옥에 갇히게 되었고, 또 감옥에 있더라도 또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며 자기를 기억하여 달라고 말했었지만 그는 또 2년의 시간 동안 잊혀졌던 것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본다면 이 모습들이 실패와 좌절의 연속이라 할 수 있겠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요셉을 준비시키고 훈련시키셨습니다. 노예의 생활은 그가 리더의 자리로, 섬김의 자리로 설 수 있도록 그를 훈련시키셨고, 또 보디발의 집을 맡아 관련 그 경험들이 행정 능력과 책임감을 키우는 과정이었을 것입니다. 또 감옥에서 만난 술 맡은 관원장은 훗날 바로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의 연결고리가 되는 키와 같은 역할을 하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길을 잃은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 이 모든 시간들이 하나님께서 요셉을 향한 준비 과정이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의 눈으로 바라볼 때 이 모든 시간들이 어찌 보면 낭비하는 것 같아 보이고 뺑 돌아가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들을 훈련의 장으로 사용하셨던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혹 지금 우리 가운데 이해하지 못한 고난이 우리에게 찾아오진 않으셨습니까? 내가 왜 이런 자리에 서 있어야 하는지, 내가 왜 이러한 시간을 보내야 하는지 도무지 알 방법이 없어 방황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읽은 요셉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의 삶을 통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언제나 현재의 고난을 넘어 미래의 사명을 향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의 눈물 속에서 내일의 열매를 맺을 준비를 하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요셉은 애굽 땅에서 결혼하여 첫 아들을 얻었고 그 이름을 므낫세라 지었습니다. 51절에 보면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찾아봅니다. 여기서 잊는다는 것은 단순히 기억 속에 사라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렸던 사건을 완전히 잊어버렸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는 여전히 그 장면을, 형들이 자기를 버리고 노예로 팔았던 그 모습을 기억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기억이 더 이상 요셉을 얽아매는 아픈 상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과거의 상처가 현재와 미래를 얽아매랬던 그 힘을 잊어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 역시 살다 보면 종종 과거의 일 때문에 우리가 더 이상 앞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우리의 발목을 붙잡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그 사람이 했던 그 말이 나에게 상처가 되어 그게 트라우마가 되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때 그 일로 인해 나의 인생이 바뀌었다라며 과거의 일을 한탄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자는 그 상처와 그 아픔을 오히려 성공으로 딛는 디딤발로 사용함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더 잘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은 가장 그 큰 고통 가운데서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보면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다라며 오히려 그들을 향한 용서의 기도를 했던 모습을 발견합니다. 과거의 아픔을 원망으로 남지 않고 은혜의 사건으로 바꾸어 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우리 역시 그 아픔을, 그 힘듦을, 그 어려웠던 것을 오히려 힘듦으로 나를 옭아매는 사슬이 아니라 오히려 그것이 디딤발이 되어 한층 더 성장하는 믿음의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도 바울 역시 과거에 교회를 핍박했던 죄인이었지만 그는 그 삶을, 그 모습들이 그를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했던 믿음의 모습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과거는 은혜의 증거가 되지 발목을 잡는 사슬이 아님을 깨닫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우리의 기억을 지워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고통의 기억이 더 이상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만드는 능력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상처가 은혜의 간증으로 바뀌게 될 것이며 눈물이 감사의 고백으로 바뀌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요셉이 므낫세를 통해 고백했던 은혜의 모습입니다. 또한 요셉은 둘째 아들 에브라임을 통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52절이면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에브라임의 이름은 두 배로 번성하다는 의미를 담겨 있습니다. 좀 눈여겨볼 점은 요셉이 그 이름을 지은 장소가 고난의 땅 애굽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여전히 타국 땅에 있었고 형들과의 관계도 아직 회복되지 않은 상태이며 본래 고향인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지 않았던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땅에서 열매를 맺게 하셨던 모습을 찾아봅니다.
성경에서 열매는 언제나 하나님의 복을 상징하는 곳으로 등장합니다. 시편 1편에 보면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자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에 살펴보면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는 인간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어지는 은혜의 증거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포도나무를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가지고 우리가 열매라는 말씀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우리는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열심도 있지만 우리의 열심으로 인해 맺는 열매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맺어지는 열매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삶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환경이 열매를 결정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그 열매를 결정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조건이 좋아야 좋은 열매를 맺는다고, 상황이 나아져야 열매를 맺는 환경으로 바뀌어진다고 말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말씀을 통해 분명하게 우리에게 깨닫도록 하십니다. 고난의 땅에서도 번성케 하신다는 것을, 광야에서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셨듯 반석에서 생수를 내게 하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임을 우리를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십니다. 혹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내가 열매 맺지 못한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지금 내가 다니고 있는 일터가 더 이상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나의 가정이 점점 무너져 내려가 더 이상 소망을 바라볼 수 없다라고 혹 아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섬기는 교회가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바로 그 땅에서, 그 고난의 자리에서 하나님은 에브라임의 은혜를 주셨다는 사실을. 고난은 열매를 막는 장애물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은 뿌리를 내리는 기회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5장에 보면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낳는다는 바울의 고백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고난의 자리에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면 그 고난의 자리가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하여 삶의 은혜의 열매들을 맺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이것이 요셉이 에브라임을 통하여 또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고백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요셉의 두 아들의 이름은 단순한 가족사의 의미를 넘어서 요셉의 믿음의 고백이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므낫세는 하나님이 내게 모든 고난과 아버지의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는 고백처럼, 에브라임의 하나님이 고난의 자리에서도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그 은혜의 고백의 말씀 이름처럼 요셉은 자신의 인생을 통하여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아들들의 이름을 통하여 새겼던 모습을 발견합니다. 그는 과거의 고난을 은혜의 기억으로 바꿔주신 하나님을 고백하였고, 고난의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게 하셨던 그 은혜를 하나님을 찬송했던 모습을 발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기를 바랍니다. 지난 상처와 고난을 붙잡고 있다면 하나님께 맡기시고 므낫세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과거가 은혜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현재의 자리가 막막하고 척박한다면 그곳에서도 열매를 맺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에브라임의 은혜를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고백이 자녀와 후손들에게 전하여질 수 있도록 우리 역시 믿음의 몸부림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요셉이 아들의 이름으로 신앙을 고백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우리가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나의 말들이 다음 세대를 이어갈 우리 자녀들에게, 내 주변 이웃들에게 전하여질 수 있는 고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고난을 넘어 살아가는 은혜의 모습이며 믿음의 길이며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열매의 우리의 인생의 모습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며 오늘을 하루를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